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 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두 가지가 준비됩니다. 첫 번째는 지혜로운 일꾼들이었습니다. 이 지혜로운 일꾼들이란 성경의 표현에 따르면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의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을 건립하는 일은 거룩한 일 중에 거룩한 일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고 동시에 명백히 하나님의 뜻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해 줄 사람이 필요했지만 강제로 동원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에 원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성막을 짓는 일꾼이 되겠죠. 그리고 스스로 그 거룩한 일에 참여코자 찾아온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리켜 성경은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죠. 또한 성소에 있는 기구들과 필요한 것들을 만들기 위해 많은 어, 준비 재료들이 필요했지요. 삼 절에 보면요. 백성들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모세 앞으로 가져왔다고 했습니다. 아침부터 거룩한 하나님의 성막을 만들 때 필요한 예물을 아낌없이 가지고들 나왔는데 그 예물을 드리는 행렬이 끝이 없었다는 겁니다. 결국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미 충분하니 예물을 그만 가져오라고 절제를 시켜야 할 지경이었다는 거죠.
백성들이 아침부터 자원하는 예물을 가지고 나왔다고 했는데요. 영어로는 Free Will Offerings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막은 자원하는 일꾼, 말하자면 Free Will Workers들이 있었고 또 자원하는 예물들 Free Will Offerings가 준비될 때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참으로 복되고 지혜로운 일이었지요. 우리 오늘 하루도 이렇게 오늘 주어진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을 향해서 우리 자신을 자원하는 일꾼으로 드리고 또 자원하는 예물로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제 자신을 자원하는 일꾼으로 드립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그렇게 사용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길 바랍니다. 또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요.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했어요. 여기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물로 드리라 라고 했는데 거기서 산제물이란 living sacrifice, 살아있는 희생제물을 말합니다. 산제물로 드리라는 말은 우리의 일상의 삶을 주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 드리라는 말입니다. 바로 살아있는 예물, free will living sacrifice, free will living offerings로 하나님께 드리라는 뜻이죠. 그것이 주님께 일상에서 드리는 영적인 예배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매일 아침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바로 그것이 되길 바랍니다. 억지로가 아닌 자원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기를 원한다는 것. 또한 우리의 몸과 일상을 주님께 자원하는 예물로 드려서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한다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기도이고 그 삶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성막이란 하나님이 계시는 집을 짓는 일이고 그 중에서도 성소를 짓는 일은 하나님의 임재하실 장소를 위해 쓰임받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이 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소가 되어서 종일 그 뜻대로 순종하며 쓰임받는 지혜롭고 복된 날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아침부터 우리의 소원은 주님의 뜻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아침부터 그 뜻을 위해 우리 자신을 살아있는 예물로 드리길 원합니다. 그렇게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일꾼으로 살아가는 복을, 그리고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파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